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말씀하소서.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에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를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오늘 본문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말씀을 합니다. 사울은 어떤 제사를 드리려 했기에 이런 가르침을 듣게 됐을까요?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밤에 말씀하신 것을 사울에게 전합니다. 밤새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씨름하듯 기도하느라 몸과 마음이 지쳤을 것입니다. 겸손한 말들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 왕이 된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울은 사무엘에게 간파당한 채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았다, 탈취하기에만 급급하였다라고 평가를 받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사울의 행위였습니다. 사울은 다시 변명을 늘어놓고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했다고 거짓말하죠. 듣고 싶은 것만 하고 싶은 것만 행했을 뿐이었죠. 아말렉과의 전투, 그 왕과 사람들을 진멸해야 했었습니다. 그러나 마땅히 멸할 것 중 제사 드릴 상품은 가지고 왔다는 거짓말을 하고 있죠. 사울의 변명에 사무엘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자칫 오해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울이 드리겠다고 하는 제사는 여호와께 불순종한 채 드리는 제사였기 때문입니다. 이 제사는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가인의 제사와 같이 받지 않으시는 제사가 될 뿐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의 제사 드리려는 행위를 점치는 죄와 같고 우상숭배와 같다고 강하게 비판합니다. 한마디로 사울이 드리려 한 것은 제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가 가진 제사의 동기, 준비 과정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불순했기 때문입니다. 이어 왕이 하나님을 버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왕을 버리셨다고 말합니다. 사울은 이제서야 후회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사무엘의 명령을 저버린 것이 백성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변명합니다. 왕위가 폐위된 소식을 듣지 않았다면 그가 이렇게 쩔쩔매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와서 보니 사울이 드리려는 제사는 무속신앙같이 단순히 신을 노여워하지 않게 하려는 것과 비슷해 보입니다. 사무엘이 점치는 죄와 같다고 한 말이 이제 이해가 갑니다. 사울은 사무엘에게 함께 가서 제사 드리도록 허락해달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을 버린 사울과 동행하기를 거절하죠. 그때 삼십 절에 사울의 본심이 드러납니다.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사울이 놓치고 싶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이 아닌 왕위였던 것입니다. 사울이 진멸하지 않은 아말렉 왕을 사무엘이 이끌어내어 여호와의 말씀을 응하게 아각 왕을 처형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 사울을 다신 보지 않게 되죠. 하나님은 사울을 후회하신다며 본문은 마무리됩니다. 사울은 지켜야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왕위가 폐위될 위협을 당하게 되자 그제서야 회개하는 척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경계해야 할 내용입니다. 살아있으나 마치 죽은 자와 같은 마비된 양심의 신앙입니다. 여호와 앞에서 살아있는 생명력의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이솝우와 고기를 물고 가는 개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개는 길을 가다 먹음직스런 고기를 발견합니다. 그 고기를 물고 집에 가서 먹을 생각으로 신이 난 채 강물 위 다리를 건넙니다. 그런데 아래를 보니 자기보다 더 큰 고기를 물고 있는 개가 있는 것입니다. 개는 더 큰 고기까지 먹고 싶은 욕심이 생겨 그 개를 향해 짖었습니다. 그런데 두려움을 줄여 짖는 그 순간 자기 입에 물고 있던 고기는 풍덩하고 물에 빠져 사라져버리고 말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고기에 다른 고기까지 먹으려 한 개의 욕심과 허영은 꼭 지켜야 했던 고기까지 놓치고 말았습니다. 사울에게는 왕위가 있었고 여호와의 말씀이 계속 선포되었습니다. 하지만 왕위에 눈이 먼 사울은 여호와의 말씀을 뒤에 둔 채 자기 마음대로 선택해 살아갔습니다. 결국 고기를 잃은 개와 같은 신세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처럼 허영으로 가득합니다. 마치 그것이 하나님을 대신해 나에게 행복을 줄 것처럼 유혹합니다. 마치 그것만 있으면 내 인생이 기쁨으로 가득 찰 것처럼 속삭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허영을 쫓는다면 그 허영은 정체를 드러내 우리를 파멸로 몰아넣습니다. 결국 사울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더 많은 돈을 얻기 위해 신앙을 뒤로 한 모습이 그럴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는 삶보다 향락을 따르는 삶이 바로 그럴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것과 참된 것에 눈을 고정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잠깐 있다 사라질 것들이 아닌 영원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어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다가와 하나님을 가리우는 것들은 배격해 나가야만 합니다. 오직 우리 앞에 하나님과 말씀만 남아 신앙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눈앞에 아른거리며 유혹하는 허영과 욕심을 저버리고 오직 내 삶에 하나님과 말씀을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신앙을 지키기보다 왕위를 지키기에 급급했던 사울이 아닌 왕위도 하나님께 속했다는 믿음으로 신앙을 부여잡은 사무엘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